Melt라고 하는 비주얼을 보실 수 있어요. Metallic Melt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melting 시켜 놓은 겁니다. 일단 베이스를 한번 보시면 사전 베이스가 굉장히 밝아요. Pale yellow의 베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십오 레벨 이상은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사전 베이스 자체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밝은 상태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저희 나라 사람들 모델에서 이런 느낌을 표현을 하시려면 최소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탈색 작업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주 컬러가 바이올렛 느낌 그리고 약간 실버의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실버 바이올렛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섹션이 아까처럼 나눈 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lightening 된 상태에서 어, 보색으로 살짝 노란기를 중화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root shadowing과 blonde toning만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발레아쥬 테크닉이 따로 들어간 게 아니라 root shadowing하고 그 다음에 토닝으로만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어, 뿌리 쪽에 약간의 어두운 부분 그리고 모발 쪽에 그냥 실버 바이올렛 컬러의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앞에 있었던 그런 sandy blonde처럼 뭔가 이런 라인이라던가 그런 흐르는 그런 프레임을 볼 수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작업적인 부분은 조금 더 간단한 그런 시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조금 토닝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을 한 가지 말씀드리면요. 지금 여기서는 pre-toning 방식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본 염색에 들어가기 전에 노란기를 중화를 시키고 염색을 들어가는 그 pre-toning을 먼저 진행을 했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런 식으로 pre-toning을 먼저 진행을 하고 본 염색을 하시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본 염색을 할 때 아예 보색을 섞어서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뭐 어떤 걸 쓰실지는 선생님들의 선택이기는 하지만 결과물이 조금 더 정확한 거는 pre-toning을 먼저 하고 본 염색을 하시는 게 결과물은 조금 더 정확합니다. 이제 보색을 섞어서 쓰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보색의 양이 조금만 잘못되어도 색감이 드러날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뭔가 시간적으로 그래도 여유가 있으시다면 이렇게 먼저 사전 토닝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뭔가 보색 샴푸나 이런 걸로만 사용을 했을 때는 저희 나라 사람들의 그 멜라닌 색소가 많이 잡히진 않기 때문에 토닝하는 염모제를 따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은 일제하고 산화제 그리고 거기에다가 뭐 샴푸 같은 거를 조금 혼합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영상이니까 우리나라로.
네. 네?
우리나라로. 저희 나라 말고 우리나라로.
아, 아, 우리나라.
어, 어, 영상 찍으니까.
<laughs> 아, 네네. 우리나라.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root shadowing과 토닝 이렇게 어, 순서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옆에 있는 이제 classy blue 디자인을 한번 보실게요. 완전 진한 파랑색의 느낌을 들어가 있는 비주얼입니다.
네, 이 비주얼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번 팬톤 트렌드 컬러로 나온 색감이고요. 어, 팬톤 트렌드 컬러가 클래식 블루죠. 클래식 블루. 네, 클래식 블루를 조금 더 웰라스럽게 만들어보자라고 해서 만든 게 이제 classy blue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classy가 약간 세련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세련된 파랑색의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런 블루의 느낌이 선명하게 표현이 되려면 사전 베이스는 굉장히 밝은 십오 레벨 이상의 상태로 네, 만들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패턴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sectioning과 동일한 sectioning을 사용을 했는데 아까 앞에 있었던 거하고 조금 다른 점은 전체 다 큰 지그재그만 사용을 했습니다. 아까 샌디 블론드는 밑에는 작은 지그재그, 위에는 큰 지그재그였는데요. 얘는 전부 다 이 비주얼은 큰 지그재그만 사용을 했고요. backcombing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네, 아까 샌디 블론드는 backcombing이 들어간 그림을 조금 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backcombing을 하지 않고 그냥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 외로는 다 똑같이 사전 lightening 작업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pre-toning 한 다음에 root shadowing 해주시고 블론드 토닝까지 네, 모든 방법은 다 유사합니다. 그래서 약간의 그런 섹션의 차이 정도, 그리고 이제 backcombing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그런 테크닉 정도, 그 정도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뒤쪽 비주얼을 한번 보시면은 이제 peach blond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peach blonde 같은 경우에는 일루미나하고 케이피 두 가지 색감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일루미나 컬러로 했을 때 느낌이 조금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약간의 그런 부드러운 느낌. 네, 뭐 케이피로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색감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앞에서 봤던 샌디 블론드하고 섹션의 모양과 그리고 그 backcombing 사용한 것까지 모두 다 이 비주얼은 똑같이 들어갔습니다. 네, 다른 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 다 똑같은 패턴으로 들어갔고 backcombing도 전부 들어가고 밑에는 작은 지그재그, 위에는 큰 지그재그 sectioning으로 사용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로는 시술 순서가 마찬가지로 lightening 시켜주는 작업, 그리고 저희 root shadowing 하는 작업, 그리고 블론드 토닝하는 작업까지 모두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어, 이게, 어, lightening 하는 이 느낌이 lightening을 하실 때 V자로도 할 수 있고 뭐 거꾸로 된 V자 모양으로도 할 수 있고 그냥 일자라던가 여러 가지 사선이라던가 방향성을 주면서 lightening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직접 보여드리는 게 훨씬 더, 어, 인지하기가 쉬우실 거기 때문에 이따가 실습하실 때 직접 보여드리는 걸로 네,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선생님들께서 조금 기억을 해주실 부분은 그 발레아쥬 테크닉의 전반적인 순서하고 sectioning의 모양, 그 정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테크닉적인 부분만 알고 계시면 뭐 내가 원하는 디자인 응용하는 거는 정말 쉬운 거기 때문에 네, 그 패턴 정도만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질문이 조금 있으실까요? 궁금하신 점? <laughs> 어, 조금 더 느낌은 빠져야 돼요. 디자인이 들어가시려면. 그리고 단발이시기 때문에 이런 발레아주의 느낌으로 가는 것보다 보통 이제 호일 작업을 더 많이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시고.
이 머리 하지.
해요.
이 머리 하지.
네네네.
발레아쥬.
오늘 시간이 될지 모르겠는데 아, 하는 방법은 네, 충분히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아, 저기 모델 있어.
일단 우리 모델분이 계시니까 그러면은 컬러 어떤 거 이제로 보실지 한번 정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같이 네, 시술하는 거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 실습 바로 먼저 해볼게요. 어디서 실습하면 조금 괜찮을까요? 저쪽으로 할까요?